Checking. Wow!
아, 퍼펙트.
Perfect! 이쿠소!
아, 안 바꿔 새끼야.
이쿠소!
끄는 거 끌, 끌게요 이거.
뭐이라.
끌었어요, 어, 끌었어요, 어, 끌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아, 아야, 비, 어, 아니,
<laughs>
어! 어디가 있어?
아니 그걸 왜 뛰어요?
누가 재웠어?
아, 어이가 없네, 씨발.
어이가 없으면 치과를 가야지.
아, 형. 드릴 생각 안 났지, 솔직히.
뭐?
끌었어 이번에.
겐지 컷! 겐지 컷! 로도그 덧! 로도그 덧! 빵!
필.
아, 김어때. 사냥꾼은 은밀하게 폭탄을 갈깁니다.
야, 내가 원빵 대줄게.
제나타 컷!
야,
아, 형 도와줄게. 호구 형 도와줄게. 온다! 비빈다! 어? 카! 디바펑, 디바펑, 디바펑! 나이다! 어?
어, 김준호 쌉따라해. 아, 끄는 공해라 얘들아.
오케이.
디바 끌었어.
아, 근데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호응은 개뿔, 씨불, 호응은 개.
아이, 형 안 돼. 거긴 너무 멀어.
<laughs> 그래서 나는 그 오케이 놓고.
<laughs> 아, 거긴 너무 멀어, 근데. <laughs>
야, 어, 야, 야 끌렸어 이번에.
어, 잘해, 잘했어. 한 턴 빼자, 그냥. 아이고.
야, 이걸 뭐야?
아이, 뭐, 하, 하게? 한 턴 하는 거야?
한번 해보자고?
해보자고?
오케이. <laughs>
아!
아, 한번 떠볼까? 마 돌았나?
어, 되는데?
아, 자신있나? 아, 자신있나?
신인나! 아, 뭐야. 아, 이거를.
끌렸다.
저걸 원격으로 다 맞춰버리네.
돌았나?
어, 퍼펙트.
<laughs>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나 타이어 온.
아, 나 왜 패드를 세로로 썼을까?
오.
아.
야, 호 끌었어, 새끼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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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와우, 퍼펙트.
아, 이게 히, 이게 힐이 한 번도 안 들어온다고?
어, 퍼펙트.
야, 어, 저팀 맥크리가 잘했다, 방금은.
와. 나 타이어 on.
조금만 틈. 오케이.
제발 한 번만 가자, 한 번만.
아, 펀.
얘들아, 나 딜, 딜 은까지 갔었어.
Checking. Wow!
와우, 퍼펙트.
Perfect! <laughs> 가자.
어그 밀어내줄게, 어그 밀어내줄게.
아이, 새끼가.
그래, 빠짐.
나이스.
야, 끌었어. 좀 해봐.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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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날렸어. 어? 개피! 나이스.
아타, 아타, 아타. 야, 정말 바로 아타 있어.
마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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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로.
맥크리.
나이. 어, 왜 끌리냐, 내가. 돼지 새끼 살려요. 돼지 새끼 살려요.
아, 거긴 안 돼, 거긴 안 돼, 형. 거기는 오바야.
돼지 새끼 살려요. <laughs>
이기세요.
누구지? 하나, 둘.
아, 돼지 새끼.
어, 뭐야. 왜 안 맞아? 아!
어, 퍼펙트.
아, 끌렸어. 와, 다, 야. 대국민 힐 밴인데, 방금. 오, 나이스!
와우. 와우.
<laughs> 삼 대 삼, 삼 대 삼.
예. 예.
나 타이어도 있음.
짤.
나이스! 잠깐만, 나 타이어 굴릴게. 아, 굴릴 필요 없겠다.
나이스.
퍼펙트.
어, 야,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어,
저거 뒤지려겠다.
어, 어.
<laughs>
Checking. 오, 아나가 잡았어. <laughs> 젠야타 초월 쓰는 거 봐라. 아.
아, 살려줘요. 돼지 새끼 살려줘요.
어, 뭐야. 나 에임 왜, 왜 이러니?
여우가 이 층이야.
어,
오건.
나이스!
정거야, 니 뒤에.
오케이, 확인! 어, 잠깐만.
겐지원. 아이. No my god.
What?
오, 호로로로로로.
킹킹. 킹이 누가 썼는데?
아, 이거를 누가 먹어버리네.
정크필?
정크형 캐리해줘요.
오케이, 모이라 컷!
캐리해주세요.
어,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십 분, 아!
아, 캐리 못하시네.
아, 괜찮아. 계속 불타고 있어. <laughs> 타이어 온. 타이어 팔십? 아, 많이 죽였는데, 근데 진짜. 까비.
아, 끌었어.
나이스!
<laughs> 퍼펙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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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왜 뒤질라 해.
어! 어! 간다!
<laughs>
드디어! 뭐라 컷!
야,
뭐라 컷, 컷. 가자, 가자. 메이 그리고 시, 그 스킬 없어. 메이 스킬 없다. 진짜로. 어, 메이.
와, 맥크리공.
어.
와우.
야, 개피 많은데?
와, 귀여워.
야, 메이커 다 컷, 다 컷, 다 컷, 다 컷.
정크형. 정크형 캐리해줘요.
나이스! 아, 난 강인없다. 어, 때릴게. 어, 때릴게, 때릴게. 우와.
아, 졸라 웃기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퍼펙트. 삼비 퍼펙트.
나이스.
<laughs> 자질 perfect.
나이스.
Go go.
필승이다, 이거. 질 수가 없어.
너 누구 외국인이야?
<laughs> 미국이 아니잖아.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이씨.
아.
아, 눈 아파.
아이.
저요, 좋아합니다.
훈제오리? 맛있나, 그게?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그게 그리 맛있나?
어.
이진호님, 여러분, 제가 딱 좋은 거 말해줄게요. 아몬드가 죽.
아나가 왜 구데기야? 아몬드가 죽으면? 아이, 그걸 누가 몰라, 이.
<laughs> 갑분싸 미안해.
아. 아.
<laughs>
<laughs> 아이씨. 아, 지겠네, 이 판. 아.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가나다 초콜릿? 가나다 초콜릿? 그거는 모르겠네. 가나다 초콜릿? 누가 만듦?
아.
가나다.
와, 진짜 실화야?
<laughs>
아, 게임하겠습니다. 안 되겠다.
끌리는 거 끄는 거 홈
오케이.
근데요. 안 아깝네요.
아,
아, 위도만 없었으면 제발. 어, 어.
어, 뭐야, 왜 안 끌림? 우리 정크형, 정크형 뽀뽀시 당했어. <laughs>
아, 아니, 내가, 내가 포커싱 난 건 아닌데? 어. 아, 형, 그래, 필요야?
어쩌라고.
<laughs> 야, 나 포커싱, 드디어 나 포커싱 하다. 야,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겐지 컷, 컷, 컷! 아, 미안, 깨웠어.
야, 그래 진짜.
화물 슬슬 홀딩 해야 되지 않아?
아,
아, 이거, 어. 오! 나이스. 타이어 on.
아니, 아파. 얘들아, 뒤도는 거 잘 봐, 뒤도는 거.
내가 뒤돌았는데. 와우!
아, 돼지 새끼 죽어요. 돼지 새끼 죽어요.
Perfect!
어그로 지렸죠? <laughs>
Perfect!
아, 그럼 싫어?
아, 죽이고 싶어, 송하나. 아, 나이스. <laughs>
어그로 돼지. 아, 돼지 새끼 죽어요.
아, 내가 죽지 마, 죽지 마!
<laughs> 돼지 새끼 죽어요.
죽지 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어. 어. 오. 오. 오, 지었어! 오, 지었어!
야, 왜 뒤지냐, 이거?
아, 아, 나 죽으면 안 돼. 오.
아, 돼지 새끼가 이긴다!
아, 우리 아나 형이 재웠는데, 겐지. 내가 죽일 수가 없었어. 할만한가? 어때?
야, 우리 야타 있잖아, 초월 있잖아.
어, 가보, 가보.
어, 씨발.
들어가, 들어가, 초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펄스, 펄스 사라질 뻔했네.
들어가, 초월 들어가. 왜 안 들어가?
아, 괜찮아. 궁 아꼈어.
야, 왜 안 들어가,
이제, 이제 생존궁 써야지.
초월, 정말 왜 안 썼어, 근데 이제?
아, 괜찮아, 괜찮아. 궁 아꼈다 치자. 많이 막았어. 타이어 on. 아, 형, 형, 이거 아니야.
아, 사.
이제, 이제 빼야 돼. 여기서 갑분싸 되면 안 돼, 진짜로.
에, 삼 딜의 효, 이게 삼 딜이 효과예요, 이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우리 한계는 여기까지가 아니야. 더 할 수 있어. 아닌가? 여기까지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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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타이어 간다. Checking.
이 생존공 쓰고 있어, 야타.
어우, 자. 가자, 이제 화물 홀딩하자.
하!
어?
아, 다시, 야야야, 각도 보라, 각도 보라. 아, 왜 죽여?
내가 죽인 거 아니라는?
인진호 개새끼야.
<laughs>
야, 끄는 공해라.
오케이.
어?
뽕 받을 사람 놔줘요. 한빵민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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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줄게, 살려줄게.
정크랫 뽕 주세요.
나한테 이 새끼 묵힌다.
오, 나이스. 뽕, 아, 내가 도와줄게. 어?
어.
나이스! 어, 잠깐만.
아우, 퍽.
야, 디바 개피. 와, 저게 안 깨진다고? 때렸다.
이거 재밌겠어?
아, 호구 또라이가 진짜.
오, 돈이 밀려올 것 같아. 헛.
야, 호구 죽은 거 본 사람 존나 웃겨.
<laughs> 아하!
어, nice. Very, very nice.
에이, 기분이다? 이것도 먹어라? <laughs> 에라이 새끼들아.
와, 퍼펙트.
죽어!
하나 끌었어요.
설마.
나이스.
야, 뻔빼간 쟤 그 태빡이냐?
<laughs>
아, 씨.
어.
아.
아, 나도 이태준 좋아하긴 하는데.
이거 재밌겠어?
아, 이거 계속 뻔빼고?
<laughs>
뭐라.
<laughs> 나 이태준 바락이야.
예. 어, 잠깐만, 잠깐만.
나도 이태준, 이태준 좋아해서 지국에서 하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우, 힐 밴.
쟤들 왜 이렇게 정신을 못 차리지? 오.
아우.
아, 미안, 먼저 갈 것 같아. 아, 아, 아.
사냥꾼 은밀하게 거쳐.
어, 잘가.
아! 살았네?
<laughs> 싫어 소리 내지 마, 이 새끼야.
어, 나이스. <laughs> 어, 살았네, 이걸. 어.
와, 퍼펙트.
나이스! 뭐야, 이거?
퍼펙트.
아, 어디서 자꾸 날 때려? 누구야? 아, 솔저구나. 죽었다, 너. 잡으러 간다. 내가 널 잡으러 간다. 어, 뭐야.
어, 퍼펙트.
어! 오, 맥크리 형 나이스!
와우.
예! 내가 맥클 죽였다!
<laughs>
하하, 미친 새끼.
사냥꾼이 은밀하게 덮치었습니다.
오. 아!
남은 시간 삼십 초.
야, 솔저 어디 있냐? 솔저 안 보여. 야, 어, 왜 안 걸리냐? 갑분산데 이거?
안 돼! 도와줄게!
야, 이 새끼 뒤진다. 잘, 어, 나이스.
이럴 수가.
다 잘랐어. 다 잘랐어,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끌었어.
Nice.
하나 짤.
Nice! Nice!
왜, 왜 크리그 뭐야?
Nice!
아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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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랙 감도 몇 써요?
우후! 팥찌는 나다. 나다! 아.
최고의 플레이.
아.